살다 보면 마음을 지키며 사는 일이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가 남고 사소한 일에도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어디에도 기댈 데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마음을 지키고 싶은 당신을 위해 정약용 선생이 두 아들에게 남긴 글, 하피첩에 담긴 지혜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다산 정약용은 오랜 세월 유배지에서 살았습니다. 벼슬도 명예도 잃고 사랑하는 가족과도 떨어져 지내야 했죠. 그 고독한 시간 속에서 두 아들에게 남긴 글이 바로 하피첩입니다. 부인 홍씨가 남편의 유배지로 혼례 때 입었던 빛바랜 다홍치마를 보내오자 다산은 그 옷감을 잘라 아들에게 줄 서책을 만들었습니다. 두 아들 학연과 학유에게 몰락한 가문의 자손으로 어떻게 세상을 살아나가야 할지 그 지혜를 남긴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자리를 가지라는 말이 아니라 어떤 자리에 있든 사람답게 살기 위한 마음의 기준을 잊지 말라는 당부였죠. 이제 세상 속에서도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한 하피첩 속의 그 네 가지 마음가짐을 하나씩 가져와 보겠습니다. 첫째, 경, 마음을 바르게 세우라. 경은 공경, 경건한 마음을 뜻하고 마음을 틀어뜨리지 않고 바르게 세우는 태도를 뜻합니다. 남을 고치려 하기보다 먼저 나의 마음을 살피는 것. 감정에 휩쓸릴 때일수록 내가 어떤 마음으로 서 있는지 돌아보는 것. 마음이 복잡할수록 내 마음부터 단정히 세워보는 것. 그것이 경입니다. 둘째, 의, 옳음을 기준으로 살아라. 의는 의로움을 뜻하고 내게 이익이 되는가가 아니라 옳은가를 먼저 묻는 마음입니다. 때로는 손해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산은 말합니다. 양심이 가리키는 방향이 바로 삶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고. 남들이 모두 그렇다 해도 나는 나의 기준으로 서는 것. 그것이 의입니다. 셋째, 근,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살아라.
근은 근면함, 부지런함을 뜻하고 단순한 분주함이 아니라 정성어린 성실함입니다. 큰 뜻을 품더라도 오늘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그 뜻은 흔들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다산은 말합니다. 오늘 맡겨진 일에 정성을 다해 임하는 것. 그 꾸준함이 결국 마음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 넷째, 검, 절제하며 검소하게 살라. 검은 검소함을 뜻하고 단순히 아끼라는 말이 아닙니다. 욕심이 많아질수록 마음이 무거워지기 때문입니다. 갖지 못해 불행한 게 아니라 계속 더 가지려 하기에 흔들리는 것이죠. 절제는 나를 가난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자유롭게 만드는 선택입니다. 하피첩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 두 부분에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덕목, 경, 의, 근, 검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먼저 근과 검에 대해 정약용 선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전답을 남겨줄 만한 벼슬은 하지 못했지만 이 두 글자는 좋은 논밭이나 비옥한 토지보다도 더 귀한 것이니 일생 동안 쓰고 또 써도 다하지 않을 것이다. 즉, 부지런함과 절제는 재산보다 더 큰 유산이라는 뜻입니다. 다음으로 자주 인용되는 말이 바로 경, 직, 의, 방입니다. 이는 공경함으로 마음을 가지런히 하고 의로움으로 행동을 바르게 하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경은 단순히 부모님이나 우더른을 공경하는 예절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유교에서의 경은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않고 늘 단정히 챙기며 깨어있는 상태를 뜻합니다. 부모님과 우더른을 향한 공경도 포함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않는 태도, 스스로를 단정히 여기는 태도, 사람과 세상을 대하는 근본 자세까지 모두 담고 있는 말이죠. 그래서 경즉의방은 마음은 경건하게, 행동은 의로운 방향으로 하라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면 하피첩의 네 가지 마음은 결국 하나로 이어집니다. 마음을 바르게 세우고 옳음을 기준으로 삼고 성실히 살아가며 욕심을 절제하는 것.
이것은 남에게 보이기 위한 덕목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한 마음의 기준입니다. 혹시 요즘 마음을 지키는 일이 쉽지 않게 느껴진다면 다산 정약용이 두 아들에게 남긴 이 네 가지 마음이 당신의 하루에도 조용한 힘이 되어 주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 중 단 한 문장이라도 마음에 머물렀다면 그것은 이미 당신의 삶에 작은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남의 기준에 자신을 맞출 필요도 없고 조급하게 앞서갈 이유도 없습니다. 마음속에 지키고 싶은 다짐이 하나라도 있다면 그 자체로 삶은 단단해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들으신 지혜가 당신의 내일을 비추는 은빛이 되기를 바랍니다.